흡기 인테이크 뒤쪽에 운전석 전조등 아래에 저 빨간 커넥터가 혼 커넥터 같은데, 요령이 보니까 빨간 커넥터를 손톱으로 이게 원래 잡아 뽑고 커넥터 누르는 데가 이쪽이 아니고 이 빨간 커넥터 있는 이쪽에 요거를, 요 위에 있는 요거를 누르면서 뽑으니까 쉽게 뽑히네. 괜히 엄한 거를. 그리고 13mm. 이게 쉐보레 알페온 순정혼인데 독립 참고 영상 보니까 이게 볼록 튀어나온 것 때문에 저쪽 장착 볼트 간섭 때문에 한 8mm 너트로 채운다고 하시던데 그냥 이 브라켓을 펴버렸습니다. 이 상태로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저 밑에 보시면 13mm로 고정을 했고, 아까 보시던 그 돌출부는 그냥 일자로 평평하게 펴서 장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혼 나팔부가 혹시나 다른 부품하고 간섭이 없는지 한번 체크를 했고요. 시동을 지금 걸었지만 특별히 혼에서 잡소리가 나거나 커넥터 간섭이나 이런 거 없이 장착 잘 끝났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만 더.